안녕하십니까, 전원나라입니다. 어, 오늘은 홍천 방량리 전원주택 단지 분양 현장에 어, 그동안 좀 변화되어 있는 업데이트 영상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, 방량리 전원주택 단지의 거의 센터 쪽에 서 있고요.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단지 내 내부 도로 육 미터 도로 중앙 쪽에 서 있습니다. 어, 지금 옆에 보시게 되면 이제 흉간이라고, 여기 이제 단지 내 내부 도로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오폐수 관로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블럭은 이미 다 쌓아져 있고요. 어, 이제 아스콘 포장하기 전에 각 필지별로 상수도 인입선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오폐수 물이 이제 나오는 하수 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지금 비춰드리는 어, 단지 내 내부 도로들 전체에 아스콘 포장을 하면서 공사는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단지에서 올라오는 길 쪽을 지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. 군데군데 지금 콘크리트 흉간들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약간 좌측으로 좀 이동을 해보죠. 자, 제가 이 방량리 전원주택 단지 분양을 들어오게 된 지 이제 한 일 개월 정도 됐고요. 아, 그동안 지금 소형 평수를 포함해서 한 달 사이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분양이 되었고요. 어, 소형 평수 같은 경우에는 어, 남아있는 필지가 몇 개 지금 안 남은 상태입니다. 어, 혹시라도 어, 방량리 전원주택 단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, 어, 소형 평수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좀 시간을 내셔서 남은 필지 내에서 빨리 좀 계약을 하셔야 될 듯 합니다. 오십 평 기준으로는 지금 남은 필지가 몇 개 되지 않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단지 내 좌측 끝에, 어, 이동해서 지금 들어오는 길 쪽이고요. 하늘이 오늘 아주 파랗게 맑게, 어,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비춰봐 드리듯이 단지 내에 블록 공사가 이제 다 끝나고 나서, 어, 좀 더 깨끗해졌습니다. 어, 측면부 쪽도 그렇고 모든 블록 공사는 이제 다 끝나서, 어, 지난번에 비춰봐 드렸던 단지보다는 지금의 단지 영상이 좀 더 깨끗하게 보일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. 아무래도 블록이 다 쌓여져 있다 보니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상태가 예전보다는 훨씬 더 나은 듯 합니다. 자, 오늘 지금 설명드리는 홍천 영귀미면입니다. 영귀미면 방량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 분양 현장입니다. 어, 육십 평 기준, 전용면적 오십 평, 도로 지분 십 평 해서 분양면적 육십 평 기준으로 현재까지는 평당 오십오만 원 해서 분양가 삼천삼백만 원이고요. 혹여라도 대출이 안 되신다든지 뭐 대출을 뭐 좀 밭이 마르셔야 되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있으시게 되면 오십 퍼센트 대금 납부하시면 소유권 이전 먼저 해드리고요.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삼 년간 분할 납부하실 수 있게 지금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계약하신 분들 중에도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. 그러니까 혹여라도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, 마음에 드는데 자금이 좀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분할 납부를 하시게 되면 좀 부담을 덜 수 있을 듯 합니다. 자, 오늘 현장 지금 내부도로 기준 관로공사 및 지하수 인입선 공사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유월 말 안에는 내부 아스콘 포장까지도 마무리가 되는 스케줄입니다. 어, 주말에 혹시 홍천 쪽 지나가시는 분들, 아니면 주말에 좀 차가 막혀서 평일에 오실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연락처, 어, 그쪽으로 미리 언제쯤 오겠다고 좀 미리 말씀을 해주시고 현장에 오시면 아무래도 좀 설명드리기가 더 편할 듯 합니다. 자, 이곳 현장에 어, 계약 받으신 분들 중에 지금 주택을 지으신 분들도 여러 분 있고요. 그 다음에 허가 들어가서 이제 시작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. 방량리 전원주택 현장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용 허가를 다 받고 그 다음에 전용비까지 납부를 한 토지이다 보니까 주택 건축도 당연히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가설 건축물 신고를 통해서 어, 이동식 주택을 갖다 놓고 주말 주택처럼 사용하시는 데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최근 말이 많은 그 농지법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곳입니다. 자, 따라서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 뿐만 아니고, 어, 이동식 주택으로 가설 건축물로 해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실 분들에게도, 어, 최적의 어, 위치와 금액대, 그 다음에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. 자, 오늘 홍천 영귀미면 방량리 전원주택 단지에 어, 또 추가된 공사 관련돼서 업데이트 영상 및 설명 영상이었습니다. 어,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